안녕하십니까? 오늘 본문 레위기 칠 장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시길 속죄제와 속건제의 제물은 제사를 주관하는 제사장에게 돌아갈 것이다. 번제를 주관한 제사장은 그 드린 제물의 가죽을 가지라. 소제의 경우 가공이 된 소제물은 소제를 주관한 제사장에게 돌아가고 그 외에 가공되지 않은 소제물은 아론의 모든 자손들에게 균등하게 분배하라. 화목제물 중에서는 그 가슴과 오른쪽 뒷다리를 제사 주관한 제사장에게 주라. 이것은 제사장이 대대로 받을 소득이다 하셨습니다. 본문에서 무엇이 보입니까? 하나님께서 제물의 일부를 제사장들의 소득으로 챙기셨습니다. 왜 이러셨습니까? 제사장이 자신의 직무에 집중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미국인들이 국가에 내는 세금의 약 이십 퍼센트는 국방과 안보에 지출됩니다. 미국 군인들은 그런 지원을 받으며 군사훈련과 작전에 전념함으로 세계 최고 수준의 군대를, 군대를 만들고 있습니다. 반면에 어떤 국가에서는 나라의 고위 관료들이 세금을 자기 주머니로 빼돌려서 경찰들이 월급도 제대로 받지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경찰들은 치안 유지는 뒤로 하고 시민들에게 돈 뜯어내는 것에 전념합니다. 결과로 그 나라의 치안은 불안합니다. 지혜로우신 하나님은 제사를 담당한 제사장들의 수입을 적절히 챙기셔서 제사장들이 제사에 전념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 결과 그 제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확히 드려져서 주의 진노가 은혜로 바뀌도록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께 영적 제사 드리는 자의 육적 양식 챙기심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먹을 것은 서로 관계가 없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자기 섬기는 자에게 먹을 것 주심을 믿습니다. 주님을 섬기니 주께서 먹을 것을 챙겨주시는 그런 경험을 우리 모두가 하길 축원합니다.